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 주시면 더더욱 잘 될 곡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더욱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더욱 신나는 곡으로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한 곡 한 곡 들려드리면 재미가 없고 메들리로 여러 곡 묶어서 들려드릴까 하는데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 흥이 끊이지 않는 민족이잖아요. 만약에 신이 나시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고 <laughs> 두 손 놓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. 네. 아, 선글라스 올렸어요? <laughs> 근데 누나 옆에 분들 다 같이 오신 분들이에요? 아니에요? 왜 부끄러워하세요? <laughs> 아, 오늘 처음 만났어요? 그렇구나. 예, 예. 네. 네네. 그럼 누나 이번에 무대에서 같이 놀까요? <laughs> 그래, 딱 세 분만 기회를 드릴 테니까 딱 세 분. 누나하고 두 분만 더 올라와서 누나랑 우리 댄서팀이랑 누가 더 잘하나 겨루기나 한번 해봅시다. 준비되셨어요? 빨리 올라와라. 누나 선글라스 누나랑 딱 두 분만 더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준비되셨으면 Let's go! 우리 지지마! 예! 예! 왔다! 아, 잘 있거라 묵호 항구야. 미쓰긴 너 잘 있어요. 미쓰리 환장하겠네 진짜. 기야 기야 잊으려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아, 또다시 찾아오마 묵호 항구야 저다. 예! 이저 아, 잘 있거라 묵호 항구야. 미쓰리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어 온다는 이야기야. 누나 너무 가까이 오지 마요. 부담스러워. <laughs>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또다시 찾아오마 묵고 항구야. 좋구나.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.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보면 신뢰하고 몹쓸 건이 내 심사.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. 누가 먼저 말했던가 가자. 생각사로 제발 들은 이내 청춘. 신나십니까? 신나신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. 사랑을 팔고 사는 봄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에 저도요. 온 거야. 아내의 나갈 길을.